안녕하세요 여러분. 다가오는 행운을 읽어드리는 용타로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나에게 선물처럼 들려올 기쁜 소식들, 어떤 것이 있는지 카드로 알아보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렇게 다섯 장의 카드가 준비되어 있고, 카드의 의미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뽑으실 시간 드릴게요. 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여러분은 일적인 면이나 그리고 금전적인 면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그동안은 내가 활발하게 활동을 하기보다 휴식하고 때를 기다리는 타이밍이었다면 곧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여러분께 들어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업무적인 면이나 사업적인 면, 그리고 금전적인 면에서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고 이 시작을 할 때의 나의 기분이 마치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너무 신이 나고 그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이 다시 회복되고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온 것을 보니 그동안 일적인 면이나 금전적인 면에서 내가 다소 다운이 되어 있었다고 할지라도 곧 여러분께 좋은 기회가 찾아오니까 여러분은 이번 크리스마스에 다가오는 기회가 어떤 것이 있는지 촉을 예민하게 세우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최종 조언 카드를 통해서 카드가 이야기해주는 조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 최종 조언 카드에서는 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그동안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뿌려놓은 것이 있고 준비를 해왔던 것이 있다면 이제 그것을 보상을 받을 시간이고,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에 대한 것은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것의 결과라는 점을 어, 염두를 해두고 있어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협상할 일이 생긴다면 여러 가지 옵션을 두고 좀 충분히 고민하는 게 이로울 것이다, 이런 메시지도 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업적으로나 뭐 업무적으로 협상해야 될 일이 생긴다면 그 부분을 좀 참고해 두시고 협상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조언도 추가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해설할게요. 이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여러분은 금전적인 면으로 뭔가 바라는 것이나 더 원하는 것이 있었다면 이제 여러분의 욕망과 현실이 조화를 이룰 타이밍이다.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먼저는 여러분이 내가 원하는 것이 있었고 내가 욕망하는 것이 있었다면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거침없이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더라면은 이제는 내가 일어나서 원하는 것을 쟁취하기보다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짜야 하는지, 어떤 행동이 필요한지 약간 머리를 조금 더 써야 하는, 그러니까 전략을 조금 더 치밀하게 세워야 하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크리스마스쯤에는 여러분이 원했던 금전적인 것이나 물질적인 면들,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채워진다고 그렇게 흐름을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실적인 상황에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들의 최대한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이 그동안 갖고 싶어 했고 욕망했던 것들이 있다면 올 크리스마스에는 그것이 정말 기적처럼 여러분 손에 쥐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추가 카드를 더 뽑아보면서 카드가 여러분께 어떤 조언을 해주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 조언 카드에서는 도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혼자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어쩌면 가장 현명한 방법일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마음을 알아서 읽어주기를 바라기보다는 소리 내어서 내가 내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도 이야기를 해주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도움의 손길을 내밀면 그것을 너무 자존심을 세우지 말고 기꺼이 도움을 받아들이면 거기에서 기적이 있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올 크리스마스에는 다른 사람과 함께 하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이루실 수 있으실 것 같으니까 도움을 한번 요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여러분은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내가 매력적으로 보이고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연애운에 있어서도 괜찮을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만나는 분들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동안 누군가와 만나는 나를 상상하면서 누가 괜찮은지, 어떤 사람이 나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지 약간 탐색을 하는 그런 기간이었다면 무언가 이전의 행동과는 다른 행동을 함으로써 혹은 이전에 했던 생각들과 다른 생각을 함으로써 약간 전환기를 맞게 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예뻐 보이고 그리고 내가 충분히 예뻐 보일 수 있고 매력 있어 보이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 기간을 좀 잘 활용하셔서 여러 사람을 만나보시면 연애운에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 누군가 다가오게 됐을 때 이 사람이 왜 나에게 다가오지? 무슨 목적이 있는 거지? 처음엔 그런 의심이 들 수 있겠지만 그 사람은 상당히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단지 내가 예쁘고 매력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다가오는 것이지 뭐 어떤 나쁜 의도가 숨겨져 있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게 겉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으나 속마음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내 생각보단 상당히 순수한 의도로 내가 정말 매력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것이라서 여러분이 좀 생각을 바꾸는 시간을 가진다면 올 크리스마스에는 정말 선물처럼 나에게 애인이 생기는 그런 행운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 카드를 통해서 카드가 해주는 조언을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추가 조언 카드에서는 솔직함에 대해서 경고를 조금 해주고 있는데요. 만약 어떤 사람이 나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 같다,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 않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솔직하게 이야기해주세요. 이렇게 대놓고 이야기를 해야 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하고, 내 스스로가 내숭보다는 솔직하게 나를 드러내야 하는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진실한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 시기에는 조금 더 진실한 쪽으로 방향을 정해서 행동하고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 만약에 그 진실이 받아들이기 조금 불편하고 힘든 사실일지라도 솔직하게 수용을 해야 한다, 이런 걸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와 인연을 맺게 된다면 상대도 나도 솔직함이 조금 더 필요한 시간이다. 숨기는 것이 서로 없어야 하고 마음을 터놓고 많은 대화를 하다 보면은 조금 더 발전적인 관계를 이뤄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럼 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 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여러분은 만약 무언가를 결정해야 할 일이 생긴다면 조금 더 올바른 결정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러니까 내가 지혜로워지고 생각이 잘 정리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까지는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기만 하고 봉사를 해왔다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그런 모습이 좀 싫어지고 어느 정도 나의 이익을 챙겨야 하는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스스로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끊어내야 하는지 굉장히 계산이 잘 되는 시기이고 내가 옳은 선택을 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론적으로도 여러분이 스스로 한 선택에 대해서 만족감이 높은 시기이고 또 이제 내년을 준비하면서도 기분 좋게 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결단력이 좋아지는 이 시기에 카드는 여러분께 어떤 조언을 해주는지 추가 카드를 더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 추가 조언 카드에서도 굉장히 비슷한 맥락으로 나왔어요. 만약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솔직하게 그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야 하고 어딘가에 억지로 소속될 필요가 없이 내가 불편한 관계라면 과감하게 끊어내도 좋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올 크리스마스엔 여러분이 결단력이 좋아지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올 크리스마스엔 만약 그동안 여러분을 좀 불편하게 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서 스스로 떨어져 나가거나 아니면 뭔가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하는 일이 있어서 여러분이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시원하고 만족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종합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다가오는 내년을 굉장히 시원한 마음, 만족스러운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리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사 번 뽑아주신 분들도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여러분은 올 크리스마스쯤에 여러분께 다가오는 이성이 굉장히 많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와중에 여러분이 약간 철벽을 치는 모습도 보여서 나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고 저돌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사람은 많아지겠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그것에 대해서 쳐내야 할 것은 쳐내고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면서 잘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거든요. 특히 내가 인기가 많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속으로는 굉장히 흡족하고 그것을 귀찮아 한다기보다는 약간 적당히 즐기면서 마치 여왕이 된 것처럼 기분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여러분이 지금 현재 연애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다른 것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서 일이나 학업 그리고 연애를 동시에 해낼 수 있을 정도로 또 멀티가 가능한 시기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무엇을 하던 자신감이 넘치고 내가 마음먹은 것들이 큰 방해 없이 이루어지는 시기이기도 한 것 같거든요. 이렇게 내 마음이 흡족하고 하는 일마다 다 웬만큼 잘 되는 이 시기에 더 생각해야 하는 것이 어떤 게 있는지 추가 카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창의력이 굉장히 높아지고 굉장히 머릿속으로 스쳐가는 아이디어가 많아지고 영감이 좋아지는 시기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보내고 나면 여러분이 그동안 간절히 원했던 것도 이루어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에게 내가 인기가 많아지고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 이성이 많아지더라도 그것보다는 내가 이루고자 했던 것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게 결국에 여러분께 더 좋은 게 아닐까, 이런 것도 읽혀지는 것 같아요. 올 크리스마스에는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것을 실행으로 꼭 옮겨보시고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하니까 여러분이 우선순위에 따라서 효율적으로 좀 움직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